중장년과 노인에게 초가공식품, 얼마나 영향을 줄까요? 겉보기엔 간편하고 맛있는 음식들. 하지만 그 속에는 건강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초가공식품이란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과도한 가공식품을 말합니다. 즉석밥, 냉동식품, 과자, 햄, 소시지, 빵, 탄산음료, 컵라면 등이 대표적이죠. 이런 음식들은 대부분 소금, 설탕, 포화지방, 식품 첨가물이 지나치게 많고 영양은 거의 없이 칼로리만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당뇨병, 고혈압, 비만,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고령자는 기초대사량이 줄고 면역력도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의 영향을 더 크게 받게 됩니다. 또한 조리가 불편하거나 씹는 힘이 약해져서 간편한 초가공식품을 자주 찾게 되는 것도 문제죠. 하지만 이렇게 편리한 식생활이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식단을 바꾸는 것이 어렵다면 우선 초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자연식품 위주로 천천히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한 끼가 오늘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중장년일수록 더 신중한 식생활이 필요합니다. 지금 먹는 음식이 내 건강의 미래가 됩니다.